자, 44번 보겠습니다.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형태로 변환한다. 그래서 DA 변환기, 디지털 아날로그 변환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에 뭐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을 골라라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해요. 우선은 1번 가산 증폭기는 신호 변환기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호를 증폭을 한다라는 개념이 신호를 변환시키는 용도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증폭이 이제 필요한 건데, 가산 증폭기가 여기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레벨 증폭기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R2R 뭐 리더기 뭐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된다고 하죠. 자, 그러면 3번이 왜 비교기가 틀린 거냐? 자, 비교라고 하는 거는 지금 화면에도 제가 이게 이미지 띄워놨는데, XOR 게이트 여러분들 배우셔서 아마 아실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compare 연산을 한다, 비교 연산을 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연산에 관련된 회로로 쓰이는 거지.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반가상기 아시죠? 맞죠? 반가상기 회로, 덧셈 연산을 하기 위해서 쓰이는 회로로 XOR 게이트가 이제 쓰이는데, 그래서 이제 이진수 계산을 할 때 이 회로 방식을 이제 사용을 하죠. 그래서 XOR랑 AND 게이트를 조합해서 반가상기라는 회로를 구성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연산에 관련된 회로지 신호 변환하고는 상관이 없죠. 그렇게 용도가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잘 체크하시면은 쉽게 문제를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가산 증폭기가 뭐고 레벨 증폭기가 뭐고 R2R 리더기가 뭐냐에 대해서는 뭐 여기서는 그냥 다루진 않을게요. 예. 구성 요소가 아닌 것만 알고 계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검색을 하시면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